안녕하세요. 2018년 간디 어워드의 사회를 맡게 된 16기 고대희
17기 최서연입니다. 처음 사회를 맡게 돼서 긴장도 되고 좀 떨리네요. 이번 2018년 간디 어워드에서는 아주 핫하고 굉장한 분들을 많이 모셔봤습니다. 데이씨, 어떤 분들이 이번 시상식을 빛내러 와주셨나요?
네, 이번 간디 어워드에서는 다양한 무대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볼 수 없던 굉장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우선 축하 공연으로 졸업생 밴드 통통통 밴드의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.
졸업생 친구들의 공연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. 그럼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. 통통통 밴드 나와주세요.